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우리의 개인 캠핑장은 프라이빗하고 그늘도 지고 참 좋지만
아! 아!
산에서 고양이가 자꾸 내려오는데 바게트는 고양이만 보면 달려들기 때문에 어디서 고양이 소리만 나면 경계하기 바쁘고 고라니가 내려와서 내 작물들을 또 먹튀하면 어쩌나 걱정도 되고 심지어
아니 진짜 아까 내가 딱 나왔는데 이만한 닭이, 이만한 회색깔 닭이 여기로 지나갔다 온실 옆으로.
아이,
그 와중 꿩새끼까지 출몰하고
어머.
어, 어, 튀어나왔다.
결국 못 찾았다. 이 유채꽃밭도 내 생각엔 그 닭이 다 뭉개놓은 것 같은데 잡히면 그날은 백숙 먹는 날. 아무튼 이제 외부인 출입 금지를 해야 될 것 같으니 울타리 그물을 설치해보자.
에헷.
네, 여러분, 오늘 드디어 저희 집 테두리로 울타리를 두를 건데 아, 오늘의 준비물 일 점 오 미터 높이 그물망 이백 미터 육만 팔천 원, 일 점 팔 미터 높이 고추대 굵기 십육 밀리미터 오십 개, 이십이 밀리미터 열 개 구만 육천 원, 케이블 타이와 항타기.
데헷.
일단 저희 잡초부터 뽑고.
엄청 잘 뽑혀.
비가 와서 엄청 잘 뽑힌다. 일단 작업할 부분만 조금 정리해줄게요.
잡초를 다 뽑았고요. 이렇게 잡초의 흔적이 다 남았고요. 말뚝부터 박아볼게요.
데헷. 파이프가 생각보다 비싸서 얇은 걸로 더 많이 샀고 저번에 포도나무밭 만들 때 파이프 박기가 너무 빡세서 이번엔 항타기를 샀다. 너무 잘 박힌다. 저 기준 파이프를 가지고 다니면서 백오십 센티미터 높이로 박아줬어요.
여러분, 일단 말뚝을 다 먼저 박아둘게요.
한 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, 반.
여기에요.
한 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, 반.
이게 한 일 점 오 높이는 돼야 고라니가 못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
하지만 저희 그물은 해태망이 아니어서 고라니가 맘만 먹으면 들어올 것 같긴 해요.
완벽한 일 점 오.
아무튼 굵은 파이프 하나 박고 얇은 파이프 다섯 개 박고 섞어가며 박아줄게요. 그런데 이 항타기에도 단점이 있었다. 바로 승모근이 아프다는 것.
할만해요?
에.
힘들 땐 신내림을 받아보자.
그래도 망치로 박는 것보다 백 배는 나아요.
다시 힘을 내서 항타기를 꽂고 어깨 한번 돌리고 박다가 배꼽 자랑 한번 하고 배 한번 확인하고 다시 박아요. 아무래도 힘이 들 땐 미스트 한번 맞다가 신내림 한번 받아주고 교대를 요청해보자.
잘 박아! 교대할까?
비가 엄청 오네.
하지만 비가 오는 게 개꿀인 이유는?
말뚝 박기는 비오는날. 항탁이라는 게 참 좋은 것이었군요.
장갑에 똥물 한번 짜고 장씨가 박는 동안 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
저희는 그물이 백오십 센티미터라 말뚝을 백팔십 센티미터로 샀는데 그냥 똑같은 길이로 사서 그물이 땅을 좀 덮게 하시는 분들도 많대요.
끝이에요.
아, 배고프다.
배고플 때 일을 덜 할 수 있는 법은 일단 장씨를 촬영해보자.
특전사 안 되면 되게 하라. 박, 박. 교대.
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교대를 하자.
야, 그거 된, 된 거야?
어.
사이즈 봤어?
어.
안 봤잖아.
봤어.
이걸로.
아니, 딱 봐도 됐네. 안 됐네.
그 됐어, 그냥 해.
이번엔 장씨 차례. 그리고 내 차례. 그 다음 장씨 차례.
더.
또 장씨 차례. 또 장씨 차례.
어딜. 걔 멋진 척하면서 돌아가더니 재수없어.
멋있었냐?
끝! 여기 칠이 다 벗겨졌어요.
데헷.
어, 멋있지?
좀 다른 의미로 봉숨이네.
휴, 이제 드디어 울타리 그물을 둘러보자.
아니야, 케이블 타이 이따 뜯고.
네.
먼저 첫 번째 파이프에 그물을 넣고 케이블 타이로 고정해줘요. 여기서 약간 실수한 건 그물을 파이프에 돌돌 말아서 더 깔끔하게 고정해줄 걸 그랬다. 아무튼 다음 파이프로 가볼게요. 이제부턴 위에만 이렇게 고정해주면 돼요.
나봐.
그물을 최대한 팽팽하게 당겨줘요.
여러분, 제가 원래 이 울타리 망도 되게 이쁜 걸로 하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이쁘고 나발이고 엄한 놈 안 들어오는 게 최고랍니다.
굴려요, 묶어요, 굴려요, 땡겨요, 굴려요, 묶어요.
바겟. 바겟.
바게트!
이렇게 바게트를 계속 확인하는 이유는
저희 이 앞쪽은 아직 정화조가 들어와야 돼서 아직 안 해놨어요.
뚫려있기 때문이다.
바겟.
굉장히 안정적이에요, 여러분.
오, 잘하는데.
오호, 오호. 여러분, 울타리 위쪽은 다 고정을 시켜줬고 이제 아래쪽 고정핀으로 고정해줄 거예요. 아!
데헷.
고정핀을 살짝 위에다 꽂고 내리쳐유. 닭 같은 게 또 그물 아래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땅이랑 잘 밀착시켜주자. 오, 풀밭. 한 네 칸 정도 위로 떼서 하니까 좋네요. 지면 안에서 하고. 끝! 끝났다. 아, 완벽해. 드디어 다 했어요. 아주 안정감이 드는구만요. 고라니, 뱀, 고양이, 닭 출입금지. 야, 닭이 진짜 어이없네.
에헷.
고라니 못 들어오쥬, 닭 못 들어오쥬. 네, 여러분, 이렇게 비오는날 울타리치기를 완성했고요. 이제 웬만한 애들은 못 들어오겠죠? 오, 가장 중요한 건 바게트가 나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. 그게 제일 좋아요. 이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니까 비 올 때는 뭐다? 막걸리에 파전이다. 아! 아, 나. 너희 장래희망이 뭐니? 부추전이야. 그럴 줄 알았어. 오늘의 메뉴. 지난번에 실수를 만회해보고자. 으악!
자, 내가 태국에서 네 부추전 하는 거 보고 기가 차가지고 내가.
아니, 그때는 내가 기름을 까먹어서 그래.
조용히 해. 조용히 해.
따따따따.
어디 가서 그거 부추전이라고 하지 마.
부추 스크램블.
아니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
어쩔탱 어쩔탱. 그때 계란을 또 까먹고 안 넣었잖아 내가. 다 처음에는 실수하면서 크는 거지요. 아, 바게트 방구 냄새. 방구 꼈대요.
잠깐, 물.
아, 일단 계란을 또 풀어야지. 우정난.
자기 여기 조심해. 여기 닭새끼 있어.
네가 조심해야 될걸? 바게트는 되게 좋아할걸?
형이 멧돼지는 잡아줘도 조류는 못 잡으니까.
<laughs> 당신은 닭공포증이 있답니다. 어렸을 때 할머니께서 닭을 잡다가 그 닭이 장씨 머리 위에 올라와가지고
그 내 정수리의 닭의 발톱의 느낌이 아직도 생생해.
이렇게 칵 집었어?
응.
와, 부추 냄새 개 보인다. 한 더 해야지. 아, 진짜 전실력을 보여주지.
기름 많이 둘렀대.
아침 햇살.
부추전 뜯어서 상추에 싸 먹어야겠다.
상추가 장난 아니게 자랐어요. 이야. 어, 없어. 음, 거의 피자인데 피자? 두께가? 소, 소리 봐. 공갈빵. <laughs>
코리안 팬케이크. 약간 부추 빵 먹는 느낌이야.
완전 그거 아니야. 대전 성심, 성심당 부추 그렇게.
그 느낌은 아니야.
음, 맛있네.
약간 계란빵 같기도 하면서. <laughs>
역시 계란이 들어가야 돼. 여러분들에게 코리안 반새우를 드리러.
이렇게 두 번째, 세 번째 전을 굽는 동안 비가 엄청나게 왔고 빗소리를 들으며 평화롭게 밥을 먹었답니다.
에헷.
에헷.
지금 작업이 끝나, 끝나고 밥을 먹자마자 비가 엄청 쏟아지는데 정말 다행입니다. 아무튼 오늘도 멋지게 울타리를 완성을 했고요. 이제 아무도 못 들어와요. 송아지 아저씨 빼고. 그럼 통금 시간이 다 돼서 오늘도 들어가 볼게요. 안녕.